응? <laughs> 우리 시루 많이 컸네. 오늘 보니까 어젓해졌네. 그지, 시루야? 우리 시루 어젓해졌어요. 엄마 손 한번 줘봐, 시루야. 엄마 손, 손, 손. 뭐 때문에 삐진 걸까, 시루? 시루 엄마한테 삐진 거야? 왜 삐졌을까, 근데 시루? 아, 이게 간식. 아, 이것 때문에 삐졌구나. 이것 때문에 삐진 거야? 이것 때문에? 응? 엄마 하나 줄게. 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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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거기 앉아, 거기 앉아. 엄마 줄게. 아, 이거 알았어, 알았어. 엄마 하나 줄게. 앉아, 앉아. 시루 앉아. 엄마 기다리고 있어. 아, 우리 시루 이것 때문에 왜 안 주냐고 삐졌어? 어, 엄마가 당연히 줘야지. 자, 그럼 엄마 손 한번 줘. 앉아, 앉아서 손 줘. 자, 손, 이쪽 손, 저쪽 손, 이쪽 손. 아이고, 잘하네, 시루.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시루 너무 잘하네. 앉아, 기다려. 가만 기다리고 있어. 가만 기다리고 있으면, 시루야. 가만 기다리고 있으면 엄마 줄게. 자, 자, 먹어, 시루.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어, 그새 꿀꿀하네. 와, 우리 시루니 진짜 빨리 먹는다. 응? 이건 또 나중에 먹자, 시루야.